가자 가자.
아우, 패스 각인데.
와.
패스 주지. 야, 농구, 아! 조금 높았다. 아! 야, 잡았어. 오우. 쏴라! 야, 야, 자, 뱅크 아니야?
저 친구 거의 베퍼 아니야, 베퍼? 다 들어와.
농구의 신이 가오가 있네.
월- 원래 저게 잘하는 거 아니면 <laughs> 아, 요즘 잘해?
아니, 요, 요즘 진짜 잘해. 좀 오랜만에 나왔거든.
야,
야오.
기세야, 기세.
기세다.
미친놈이다.
아, 좋다. 아유. 야, 아, 어려워. 오우, 오우, 잔재주. 아이, 아우, 우.
And one.
보기 좋다 둘이.
와, 야, 윤상 형. 아, 윤상 형. 얼리? 들어간 줄. 점수 차이 많이 나는데? 까비. 아. <laughs> 아니, 제자리 페이크. 잽, 잽 한 번에 그냥. <laughs> 아, 아, 아! 괜찮아!
오늘 보기만 해야겠다. 재밌네.
보는 것도 재밌다. 아, 급해.
우린 양 팀이랑 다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충분히 해볼 만하다.
오, 정승조! 야. 아, technical, technical. Hey, technical. 아, 욕 안 돼.
야!
아, 테크니컬. 어, 야, 야, 아, 에이, 에이, 에이. 안 돼. 안 돼.
여기 무섭다. <laughs> 여기 무섭다.
아, 원래 저거 백 퍼센트인데.
Top, top, top. 와, 이거 알겠어. 야, 팔 초야, 팔 초!
야우. 아, 까비, 까비.
야.
잘했어, 잘했어.
야, 야, 멋있었어.
잘했어!
균혁이 왜 사라졌어?
여기 있어.
<laughs> 왜 소침해졌어.
우리 저분을 상대로 리드하고 있었고.
어우, 좋았어요. 일 번 쉬는 건가?
방금 일 번 쉬었고.
아니야, 아니야. 육 번, 육 번.
그 이제 육 번?
아.
나네.
너 한 번도 안 뛰었잖아.
어.
너가 육 번이야?
예.
아니야, 너
저, 아, 에? 아, 칠 번이구나.
아니지.
아닌가?
너 오 번 아니야?
나 오 번이야?
너 오 번이지.
내가 사 번이었어.
아, 그러네.
그 누구야, 저기 장건 씨가.
아, 맞네, 맞네. 와. 터진 거 무섭다, 무서워.
예!
보여줘!